두 개 비교하면 뭐 1번, 2번 해보면 1번은 좀 복잡하죠. 2번은 그나마 좀 간단하고 1번은 인수분해가 될까 생각해보면 잘 안 되죠. X로 묶어서 정리해보면 x제곱에 3y-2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인수분해가 돼야지 뭐 힌트가 될 텐데 얘가 안 되니까, 그래서 1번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상황이라면 2번식을 정리해보면 2번은 x로 묶으면 얘가 y 더하기 2 되고 그래도 얘는 인수분해는 되죠. x-1 y 더하기 2는 0이다. 그럼 여기서 나뉘겠죠. X가 1이거나 y가 마이너스 2거나 둘 중에 하나는 성립해야 되니까 이거 가지고 1번에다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. X가 1이 되면 1번식은 어떻게 될까? 1 더하기 y제곱 3y 마이너스 2에 정리하면 y제곱에 2y 그 다음에 더하기 1은요 y 마이너스 1이죠. 그러면 x가 1일 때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y는 0이 될 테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y가 마이너스 2라면 1번식에다 대입하면 x제곱 더하기 4 마이너스 6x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2 플러스 2는 0. 근데 정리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8x 더하기 8. 그럼 x가 두 개 나오네요. 4에 뿔마의 2루트 2. Y가 마이너스로 고정이니까 x 플러스 y가 크게 될 거면 x를 큰 거 고르면 되죠. 플러스 고르면 되겠네. 2루트 2. 뭐 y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면 얘가 제일 크겠죠. 그러면 x 플러스 y는, 그래서 얘를 답으로 선택을 하자. 4번.